자, 게임 리뷰를 시작하기 전에 가장 먼저 결론 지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게임의 제작진은 수상할 정도로 돈이 많은 furry일까요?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반드시 furry 취향인 사람들만 동물을 인화한 캐릭터를 좋아하고 선호한다는 법은 없으니까요. Furry, 원래는 복슬복슬한 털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서브컬처 쪽에서는 인간과 아주 똑같이 행동하고 사고하며 이족보행하지만 동물 가죽처럼 온몸에 복슬복슬한 털이 달려있는 수인을 의미하는 단어로 쓰이죠. 그럼 대체 왜 이 게임에 furry를 등장시켰는가? 제작자만 알고 있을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가능성이 높은 것은 자칫 의도가 왜곡될까봐 라고 봅니다. 창작자들이 항상 유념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창작자가 의도하지 않은 방향성으로 창작물이 오해를 살 수도 있다는 문제죠. 가령 반면교사처럼 삼으려고 일부러 미움을 받도록 악독하게 만든 캐릭터가 오히려 보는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다거나 전쟁을 반대하기 위해 만든 이야기가 오히려 전쟁을 찬양하는 것처럼 보인다거나 하는 게 그런 의도치 않은 오해의 대표적인 예시죠. 창작자가 별 생각 없이 주인공의 이름을 지었는데 그 이름이 너무 흔한 이름이라서 실제로 그 이름을 가진 사람들이 주변에서 놀림거리가 된다거나 또는 모두의 비웃음을 사는 악역을 그리기 위해 작가가 나름 못생겼다 싶은 얼굴을 제멋대로 떠올린 다음 그려서 내놓았는데 그 얼굴이 현실의 누군가와 너무 닮아버리면 그 현실의 인물이 주변의 놀림을 받거나 하는 문제가 생길 수도 있죠. 그렇다고 창작자가 창작물을 만들면서 자기 원래 의도를 시시콜콜하게 떠들 필요도 없고 떠들기도 힘듭니다. 창작자는 창작물로 이야기해야죠. 그러니 사려가 깊은 창작자는 창작물을 만드는 단계에서 최대한 오해를 사지 않도록 노력을 합니다. 이 게임에서 사람이 아닌 동물의 외형을 가진 수인들이 등장하는 것도 그런 이유 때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게임의 무대는 정신과입니다. 아무리 아니라고 강조해도 사회적 시선이 썩 좋지 않은 공간이죠. 그런 주변의 시선이 민감한 공간에서 상담을 주고받는 핵심 캐릭터들이 자칫 누군가를 연상케 하는 외형이라면 문제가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잘 치료받았던 환자가 어쩌다 이 게임을 플레이하고 나서 혹시나 자신의 이야기를 희화화해서 내놓은 게 아닌가 오해할 수도 있다는 거죠. 어디까지나 가능성입니다만 얼마든지 생길 수 있는 가능성입니다. 그리고 그런 가능성을 없애려면 인간의 외형을 가진 캐릭터보다는 인간과 동물의 외형을 섞은 캐릭터를 내놓는 게 그런 의도치 않은 오해를 없애기 적절하다는 거죠. 인간처럼 사고하고 자기 문제로 고민하지만 현실의 누구와도 닮지 않은 캐릭터. 이 게임의 제작자는 게임의 민감한 소재에 걸맞은 최선의 답을 내놓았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뭐 물론 그런 좋은 취지가 있다고 해도 제작진이 furry 취향이 아니라는 법은 없지만요. 나름 현실의 인물들을 배려하면서도 정말 수상할 정도로 돈이 많은 furry일 수도 있다. 괜찮습니다. 뭐 취존해야죠. 취존, 음...
헬프미, 게임 개발사 유니곤이 만들고 현역 의사들이 꾸려가는 유튜브 채널 닥터프렌즈가 기획하고 감수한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정신과 의사가 되어 병원에 찾아오는 환자들을 상담하고 병에 맞는 적절한 처방을 내려야 하죠. 주된 게임 장르는 텍스트 어드벤처, 플레이어는 환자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적당한 선택지를 골라 답변해줘야 합니다. 어떤 선택지를 고르냐에 따라 환자의 치료도와 신뢰도가 올라가거나 떨어지고 엔딩도 달라지게 되죠. 어떤 환자들의 경우에는 각 질환에 맞는 미니게임을 플레이해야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어쨌든 이 게임의 메인 장르는 텍스트 어드벤처라는 것이죠. 그러니 플레이어가 좋은 엔딩을 보려면 미니게임도 잘 플레이해야 하고 최대한 좋은 선택지를 골라서 답변을 해줘야 하는 겁니다. 하지만 환자들을 대하는 건 쉽지 않습니다. 최대한 좋은 답변을 택했다고 생각해도 예상치 못한 문제가 터지는 일이 허다하죠. 따스하게 대해줬다가 환자가 오히려 치료를 거부하고 병원에 안 와버리기도 하고 너무 엄하게 대했다가 신뢰를 잃는 경우도 벌어집니다. 그래서 처음 플레이를 하면 정답보다 오답을 선택할 때가 훨씬 더 많고 배드 엔딩을 보는 일이 흔합니다. 물론 플레이어는 전문가가 아닌 비전문가이기에 당연한 일이지만 이상할 정도로 정답을 찾기가 쉽지 않아요. 분명 정해진 답이 있는 선택지를 고르는 게임인데도 불구하고 실제 사람을 대하는 것만큼이나 어렵다는 거죠. 환자가 치료에 집중하게 하려면 언제 따스하게 대해야 하는가? 환자가 치료를 피하려 든다면 얼마나 엄해져야 하는가? 이 게임은 게임을 넘어서서 마치 실제 사람들을 대할 때처럼 변덕스러운 선택지들을 잘 담아냈다는 거죠. 그럼 플레이어는 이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환자들을 잘 이끌어 치료에 집중하도록 하는 노하우를 배우는 것일까요? 아니면 이 게임을 통해서 정신과 의사가 어떤 방법으로 환자를 집중시키는지를 배울 수 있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게임은 플레이어를 정신과 의사처럼 만드는 게 목적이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이 게임, 실제 환자들을 대하는 것처럼 난해하고 어렵습니다. 자신이 왜 정신과에 와 있는지 모르겠다는 사람도 있고 정신과와 상관없을 것 같은 질환을 가진 사람도 있죠. 어제와 오늘 똑같은 고민에 같은 대답을 내놨는데도 어제는 기분 좋게 받아들이지만 오늘은 기분 나빠하는 일도 허다합니다. 물론 환자가 그러는데에도 다 이유가 있죠. 순순히 자기가 아프다는 걸 납득하는 사람은 드뭅니다. 오히려 자신이 아픈 사람이라는 걸 모르는 경우, 아프다고 해도 대수롭지 않다고 생각하는 경우, 자기는 괜찮은데 쓸데없이 문제를 삼는다고 생각하는 경우, 이럴 땐 언제나 선택지가 쉽지 않죠. 하지만 병이 있다는 걸 스스로 납득하고 환자 스스로 치료하겠다는 의지가 생기고 나면 그 뒤로는 선택지가 조금이나마 편해집니다. 정신병이라는 건 되게 심각한 것인 줄로만 알았는데 두통마저 정신병의 증상이라니 놀랐다는 경우, 이렇게 좋은 가정에서 좋은 인생으로 살았는데 어떻게 정신병이 생기게 된 건지 스스로 납득을 못하는 경우, 그리고 여태까지 알던 것과 달리 치료의 과정이 강제가 아니라 편안한 분위기라서 놀랐다는 경우도 나오죠. 그렇습니다. 이 게임의 진짜 목적, 플레이어를 의사의 입장처럼 만드는 게 목적이 아니라 의외로 누구에게나 정신병이 있을 수도 있으며 자신도 모르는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을 납득시켜주는 게임입니다. 아무리 부유한 가정에서 잘 살았거나 주변에서 좋은 평가를 들으며 살았어도 정신의 병이 생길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심지어 자기는 잘 살고 있다고 마음속으로 믿고 있어도 몸은 격렬한 거부 반응을 보이기도 하죠. 제삼자 입장에서 보기에는 가끔 이 상황이 우스꽝스럽기도 합니다. 플레이어가 의사의 입장이다 보니 의사에게 더 이입해서 환자를 바라보니깐요. 왜 저 사람은 아프다고 하는데도 의사의 말을 안 듣고 저렇게 꼬장을 부리는 건지 이해가 안 가기도 하죠. 하지만 의외로 이 게임에 등장하는 캐릭터들은 그저 아픈 사람이 아니라 대단한 용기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현실에서는 스스로 자기 마음에 병이 있다는 걸 알아채기가 대단히 힘들고 안다고 하더라도 병원에 발을 들일 엄두를 잘 못 내죠. 정신과의 이미지가 아무리 나아졌다고 해도 여전히 선뜻 발걸음이 닿지는 않습니다. 특히 주변의 시선을 많이 의식하며 아파도 참는 걸 미덕으로 삼는 문화에서 정신병 치료에 시간을 쏟기란 더욱 힘들죠. 이 게임에 등장하는 환자들과의 대화 속에는 그런 현실적인 고민들 또한 잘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어렵게 스스로의 병을 인정하고 의사의 도움을 얻어 극복하는 과정도 재미있게 풀어가고 있죠. 그러면서도 이 게임 자연스럽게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보시다시피 환자 대하기가 좀 힘들긴 하지만 우리는 당신이 병으로 힘들어할 때에 당신을 치료시켜줄 자신이 있습니다. 말로만 들으면 신용이 안 갔을 겁니다. 하지만 플레이어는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자연스럽게 믿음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생각했던 것처럼 무서운 곳도 아니고 강압적이지도 않고 편안한 곳이다. 내가 이상한 사람이라 여기 온 것이 아니라 아픈 환자라서 치료를 받는 것이다. 물론 마음의 병을 고쳐주는 수상할 정도로 돈이 많은 퍼리 취향 의사를 만날 가능성은 있겠지만요. 아, 그러고 보니 로이어 프렌즈가 자매 채널이었나? 아, 개드립은 여기까지 치죠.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게임 콘텐츠는 충실하지만 유아이나 플레이 방식에는 다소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클릭을 해도 다음 대사창이 제대로 안 떠서 때때로 두 번 이상 눌러야만 한다거나 다음 날로 넘어가기 위해 화면이 암전할 때 마우스 커서를 잘못 움직이면 대기실 티비 소리가 요란하게 난다거나 하는 식으로 세부적인 부분에서 거슬리는 부분이 있죠. 아무래도 피씨보다는 모바일을 더 의식했는지 마우스나 키보드보다는 터치패드로 했을 때 더 적합하지 않을까 하는 유아이였으니까요. 아마도 시간이 지나면 모바일로도 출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미니게임도 얼리 액세스 때처럼 난이도가 들쭉날쭉하거나 때때로 지나치게 어렵거나 하는 문제점은 많이 고쳐졌지만 정식 출시 후에도 여전히 난이도 측면에서 아쉬운 점은 남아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이 게임 여러모로 플레이할 가치는 있습니다. 선택지는 어렵지만 이야기가 재미있고 부담없이 즐길 수 있는 게임이니 한 번쯤 여유가 있을 때 플레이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